어? 핫이슈가 됐네? 핫이슈 감사합니다. 핫이슈 처음 돼보네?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비트장. 이 프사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건 뭐냐? 어? 핫이슈가 됐네? 핫이슈 감사합니다. 핫이슈 처음 돼보네? 어서오세요. 이렇게 막았을 때 어떻게 돌려나? 아, 핫이슈 선정 감사합니다. 이거를 수동으로 선정하는 건가? 관리자분이? 자, 위로 막으면 4 치고 막겠고, 아니면 4를 이렇게 칠 수도 있고. 아래로 막아야겠네. 어서오세요. 다들 말이 없어졌네. 핫이슈 되니까 막 부담스럽나? 나도 그런데. 4를 안 쳤네? 아, 이거 괜찮다, 이거. 지금 다래끼 걸렸습니다. 다래끼 걸려서 그래요. 아, 이걸 두고 싶은데 다음에 이걸 넣어도 되겠다.
왜냐면은 다음에 3 치고 이렇게 수를 늘렸을 때 띈 3 치고 막는 수가 있어서 이게 지금 가능해요. 그러면 선수 유지하면서 수낼 수 있습니다. 막으러 왔네. 오, not bad 판단. 지금 여기서 수를 내야 돼요. 무조건 내야 됩니다. 이 정도는 내야 돼요. 이 정도는. 막으러 가는 건 말이 안 되고. 이걸 어디로 막을까요? 아, 이렇게 막았네. 그러면 끝나겠죠? 이걸 먼저 두고 가야겠네. 이렇게 두면은 여기 4-3이니까 어디든 막겠죠? 여길 막든 여길 막든 여길 막든 어떻게든 막아야겠죠? 근데 다음에 3 치고 막을 때 4-3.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내가 진짜로 눈이 한쪽이 불편한 줄 알겠다. <laughs> 불편한 건 맞는데 의미 없습니다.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본인도 알고 있을 텐데 왜 이런 사를 치는 겁니까? 본인도 알고 있을 텐데 왜 이런 사를 치는 거예요? 수구린. 다음 판 바로 찍찍. 소송으로 가봅시다. 어허, 이거는 동등을 나도 모르는데. 진짜 몰라. <laughs> 진짜로 모르는데. 무적은 삼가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아마 이건 백승? 어? 일단 2, 3은 쳐야 되고, 지금 백이 공격 재료가 이게 있는데 이렇게 막아버리면 그만이니까 생각을 좀 해봅시다. 생각을 좀 해봅시다.
이걸 두는 게 좋아 보이네. 어서오세요. 3 치면 3으로 막겠습니다. 3 치고 4 치고 막으면 2사를 먼저 쳐놨어도 되네요. 그래도 수가 나니까 이렇게 두면 되겠네. 수가 났네요. 4 치고 막으면 바로 4, 3이고 3을 치면 4는 당연히 못 치겠죠? 그때 4 치고 맞고 4 치고 맞고 4 치고 맞고 4, 3이에요. 네, 검토. 4 치고 맞고 4 치고 맞고 4 치고 맞고 4 치고 막으면 4, 3이죠? 한 판 남았나? 1급까지 단 한 판 남았네. 라스트 한 판. 마돈나. 오, 많이 두셨네. 많이 두셨네요. 막아줍시다. 처음엔. 가운데 맞겠죠? 맞고요. 이렇게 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맞고 이쪽으로 돌을 쓰는 게 맞는데 어중간하게 공격을 하면 바로 여기서 카운터를 날리겠습니다. 날릴 때가 온 것 같네. 날릴 때가 온 것 같아. 이것까진 해놔도 되겠어요? 이것까지 해놓고 다음에 일로 가려고. 이쪽이 칸수가 모자라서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네. 금수 없나?
아, 칸이 한 칸 정도만 더 있어도 여기 3을 하나 쓸 수 있는데 한 칸이 없네. 한 칸이 모자라서. 이러면 낫죠? 아니, 잠깐. 좀 더 침착하게 생각을 하죠. 어서오세요. 아, 이게 쉽지 않은데? 아, 아니네. 간단하네. 아, 당연히 이겼지. 3치고 막으면 1급. 수고하셨습니다. 자, 드디어 1급까지 왔네요. 드디어 1급까지 왔네요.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급탈출 시리즈 마지막 편 1급 탈출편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안녕.